티 오십육 전차는 현대 전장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내는 전투 장비로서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많은 군사 애호가들과 연구자들이 이 전차의 성능과 특징에 대해 깊은 관심을 가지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티 오십육 전차는 강력한 화력과 정밀한 사격 능력을 갖추고 있으며 최신식 포탑 시스템과 안정된 주행 성능으로 다양한 지형에서도 탁월한 기동성을 발휘합니다. 전차의 장갑은 복합 장갑 구조로 되어 있어 대전차 미사일이나 고폭탄 공격에도 높은 방어력을 보여주며 전장에서 승무원의 생존 가능성을 극대화시킵니다. 또한 티 오십육 전차는 현대적인 전자 장비와 통신 시스템이 탑재되어 지휘 통제 능력이 뛰어나며 실시간 전투 정보 공유가 가능합니다. 포탑에는 최신 자동 조준 장치와 야간 투시 장비가 장착되어 있어 낮과 밤 구분 없이 전투 수행이 가능합니다. 한국의 군사 분석가들은 특히 티 오십육 전차의 장거리 사격 능력과 빠른 포탄 재장전 시스템을 높이 평가하며 실제 전장에서의 운용 능력이 매우 우수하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티 오십육 전차는 단순히 공격적인 성능뿐만 아니라 방어적인 측면에서도 우수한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복합 장갑은 적의 대전차 무기에 강력히 대응하며 에라 반응 장갑과 함께 사용될 경우 방어력이 더욱 강화됩니다. 최신식 엔진은 고출력과 효율성을 동시에 제공하여 험난한 산악 지형이나 도심 전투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발휘합니다. 또한 자동화된 엔진 제어 시스템은 연료 효율을 높여 장시간 작전 수행에도 큰 장점을 제공합니다. 한국에서 티 오십육 전차는 단순히 무기체계로만 인식되는 것이 아니라 군사력의 상징적 존재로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전차 모델링이나 모형 제작 동호회에서도 티 오십육은 인기 있는 주제로 자리 잡고 있으며 다양한 시뮬레이션 게임이나 전쟁 다큐멘터리에서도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전차 중 하나입니다. 유튜브와 같은 플랫폼에서도 티 오십육 전차 리뷰 영상과 비교 분석 콘텐츠가 많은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으며 탱크 애호가들에게 꾸준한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티 오십육 전차의 기술적 혁신은 단순히 전투 성능만이 아니라 승무원의 편의성과 안전성에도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내부에는 최신식 냉난방 시스템이 갖추어져 있어 혹독한 기후에서도 승무원들이 안정적인 환경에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인체 공학적으로 설계된 조종석과 통제 시스템은 조종사의 피로를 최소화하며 장시간 작전에도 효율성을 유지합니다. 전차 내부의 디지털 디스플레이와 스마트 센서는 상황인식 능력을 극대화하여 전투 현장에서 빠르고 정확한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티 오십육 전차의 무장은 최신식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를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고폭탄, 관통탄과 열화 우라늄탄 같은 다양한 탄종을 사용할 수 있어 적 전차와 장갑 차량에 강력한 타격을 가할 수 있습니다. 보조 무기로는 기관총과 대공 기관포가 탑재되어 보병과 저공 비행 표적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현대 전장에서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인 드론 대응 시스템도 적용되어 있어 소형 무인 항공기의 위협에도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한국의 국방 관련 전문가들은 T 오십육 전차를 차세대 전차 기술의 중요한 사례로 꼽으며 향후 한국형 전차 개발에도 참고할 만한 요소가 많다고 분석합니다. 특히 복합 장갑 기술과 전자전 대응 시스템은 한국군의 미래 전차에도 적용될 가능성이 높은 기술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T 오십육 전차에 대한 분석과 연구는 한국 군사학계와 산업계에서 꾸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T 오십육 전차는 단순히 무기의 역할을 넘어 전쟁 기술 발전의 상